자, 공포. 자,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 그러니까 자음제를 쓸 때에는 사람 스타일을 봐서 쓰시면 큰 손해 안 되는데, 증상에 맞춰가지고 쓰시면 백발백중 실패했습니다. 제 같은 경우. 그래서 사람을 잘 보고 이런 거 쓰면, 그러니까 이제 환자를 보시면 음적인 사람들은 생각할 게 되게 많아요. 소화력도 좀 봐야 되고 기체도 좀 있는지 뭐도 한지. 근데 양적인 사람은 대충 6m 던져주면 대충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양적인 사람이 치료하기 훨씬 쉬워요. 처음에 나한테 설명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위협적이지만 약은 간단합니다. 자, 심담허겁, 불안증, 불안. 잘 놀래기도 하고. 선태식 이거는 여기가 막혀가지고 기운이 막혀가지고 다 폐가 선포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불안의 전형적인 표정입니다. 이거는 잠깐 아까 예를 들었지만 이렇게 계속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꾸 놀래는 이런 사람이 있고요. 이거 보면 요 사람은 별 얼굴에 불안증이 없잖아. 이 사람은 표정이 뭐 골키퍼라서 그런지 이 사람은 별로 안 불안하잖아요. 약간 여기 약간 좀 마른 듯한. 자, 여러분들랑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불안에 이제 심담 허겁하면 대표적인 게 온담탕입니다. 온담탕. 온담탕에는 반하가 군제예요. 그 말은 기체가 동반되기 쉽다라는 얘기죠. 불안하고 기체하고 무슨 상관이고, 불안한데 마음 졸이고 불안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기체가 왜 생길까요? 선생님, 왜? 네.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사실은, 이 얘기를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왜 기체가, 불안한데 왜 반했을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민선쌤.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하고 이렇게 기분도 편안하고 불안하면 뭔가 좀 쪼그라드는 느낌이.
화내는 사람, 감정을 우리 한번 봅시다. 야, 이 자식아! 이렇게 하는. 막 이게 기상이 밖으로 막 이제 내뿜는 기상이에요.
이 불안 공포라는 거는 우리 인간의 감정 중에 가장 깊숙한 감정이에요. 숨기고 싶고 내 뭔가가 나의 가장 그 안에 있는 치부어 드러나는 날까 두려운 게 그 감정이 불안의 감정이에요. 자, 이 사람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이 생활을 한다고 해보세요. 이래가지고 식사를 해요. 밥을 먹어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화기든 뭐 이게 꼭 담을 떠나가 담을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 이게 아마 위장이든 뭐든 다 쪼그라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저거, 이게 완전히 쪼그라든 감정이 이렇게 불안입니다. 평소에는 이완돼 가지고 릴렉스 돼 있는 게 정상적인 감정이고 최대한 웅크러져 있는 게 이 불안입니다. 그 상황에서 식사라든지 멍 하면 잘 막힙니다. 기체가 생길 수밖에, 불안 자체로 인해서 기체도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조여오거든요. 조여와. 그러면 이 기체가 잘 됩니다. 그래서 반하를 쓰는 겁니다. 온담탕에. 조여오는 거를 일단 뚫어야 돼요. 막히는 하수구가 점점점 기름때로 막혀오는 거는 뚫어야 됩니다. 뚫어야 돼요. 여기에 불안을 잠재우는 약들이 있습니다. 백자인, 당귀, 용안육, 산주인 뭐 전부 다 윤제를 쭉 써가지고 불안해서 오돌오돌 떠는 거를 이렇게 좀 윤하게 합니다. 그런데 막히는 거를 전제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막히는 긴장되는 거를 통하는 게 우선입니다. 일단 막히는 것부터 뚫어놓고 봐야지. 불안하다고 해서 무조건 이런 약 쓰는 게 아닙니다. 자, 근데 불안의 형태가 많습니다. 자, 이 보세요. 이 사람 불안하는 거하고 이 사람은 완전 달라요. 그 다음 또 다른 사람은 아, 어떻게, 아, 씨, 어떻게 저 골 꼭 막아야 되는데 이러는 스타일이 옆에 있을 거예요, 아마. 손흥민 같은 스타일. 손흥민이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니, 이 사람 가만히 있는데 그 사람은 방방 뛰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진정해라, 진정해라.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 사람 스타일이 그런 거예요. 행동이. 막히지만 행동을 자꾸 그렇게 합니다. 이럴 때 그런 사람들은 신이 약한 거예요. 아, 그래서 산수유 구기자 이런 거 씁니다. 그 종합판이 바로 용골입니다. 용골. 용골. 용골은 무거워요. 무거워가지고 누릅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흥분했는데 이게 눌러가지고 신까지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할 때 이 불안의 제일 한 대표적인 약이 바로 용골입니다. 용골을 쓰면 흥분이 쭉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용골에 대한 재미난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아, 20대, 한 20대 후반에 건장한 남자가 하나 왔어요. 온라인 그 블로그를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블로그 안 쓰거든. 옛날에 부산에 있을 때나 열심히 쓰고, 그 다음에 주로 썼던 게, 이제 발, 어지럼증 많이 썼고, 그 다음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비뇨기과 관련해서 제가 블로그를 썼어요. 근데 블로그를 써도 비뇨기과 관련 환자들은 많이 안 왔어요. 뭐 그러려니 하다가 전립선염 조금씩 오고, 언놈이 하나 왔는데 남자가 체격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연애를 하는데 너무 사정이 빠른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도저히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약 이런 걸 많이 써본대요. 뭐 크림도 있고 뭐도 있고 이게 좀 만족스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블로그를 보고 찾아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하길래 뭐 일단 약을 쓰자 라고 했는데, 약 쓰는 거 좋다. 근데 당장 뭐 내일 혹시 무슨 일이 있으면 그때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지? 많이 불안합니까? 와, 이게 또 실수하면 어떨까? 이게 결혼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정기적인 그 관계가 없다 보니까 비정기적이다 보니까 이게 불안한 거예요. 어떻게 하지? 해가지고, 응? 생각이 난 게 연골이 들어오는 걸 보면 전부 다 이제 갈아가지고 그 불로 태워가지고 그걸 한번 구워가지고 옵니다. 그걸 갈아가지고 곱게 가루로, 굉장히 곱게 가루로. 그래서 제가 간호사 보고 <clears throat> 아, 이거 우리는 티백 안에 넣어서 그 약을 많이 주거든요. 티백에 연골 한 두 숟가락 정도 넣어라. 넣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보통 시간이 무슨 일이 있을 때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게 아니고 한 1시간 전에는 기미가 있잖아요. 아, 이분과 내가 어떤 기회가 있을까. 그런 게 어떤 조짐이 있으니까 그러면 1시간 전에 그 차를 한 잔 마셔라. 아니면은 급하면은 그냥 물에 넣고 쉐이크 흔들어 가지고 이게 이제 워낙 곱게 돼 있기 때문에 끓이지 않더라도 이게 우려 나와요. 우려 나와가지고 그 물이라도 마셔라. 그래서 이제 내가 그렇게 쓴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특정한 어떤 그 한 30분 전쯤 되면 쉐킹을 하고 <laughs> 그 파트너가 그 뭐 하는데, 아, 이거 그거 뭐 요즘 단백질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저 근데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이거 좋은데 제품으로 <laughs> 개발을 할까. 근데 이제 이게 워낙 곱게 돼 있다 보니까 뿌옇게 되면 좀 먹기가 좀 그래. 좀 그렇게 한 1, 2분 정도 흔들어 놓고 딱 놔두면 가라앉아요. 가라앉아서 맑은 물만 위에 거 떠 있는 거 그것만 마셔요.
그분 약 할 때도 연고를 넣었어요.
연골 넣어요. 근데 이제 내보고 당장에 그날 쓸 거를 달라는 거야. 그럼 한약 한 팩 더 먹으라고도 이제 할 수도 없고 해서, 이거 shaking. <laughs> 그래서 연골이, 아, 그런데 효과가 있구나. 그래서 내가 쉼터에 그 글을 하나 썼어요. 내가 쓴 게 아니고 누군가가 이제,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양약을 먹어야 되나요? 뭐 이런 얘기 있길래 연골을 좀 흔들어서 <laughs> 당장에 먹어보시죠 하니까 개인적으로 메일이 왔더라.
어,
정말 효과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요것도 해봤어. 연골하고 황련을 같이 썼어요. 1대1로 해가지고 shaking을 하시라고. <laughs> 오, 괜찮아요. 황련도 달일 필요가 없습니다. 잠깐만 물에 담가둬도 굉장히 빨리 우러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품으로 개발할 수 없나 생각도 뭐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반하라는 걸 쓰는 겁니다. 반하. 그래서 불안하다고 할 때 이런 약재를 쓸 건지 아니면 반하를 쓸 건지 잘 고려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표적인 약이 바로 인숙산입니다. 인숙산. 인숙산에 보면 백자인, 숙지황, 인삼, 오미자, 산수유, 구기자 이런 게 들어갑니다. 거기에 이제 지각 하나 들어가지만 여기에 예를 들어서 반하라든지 온담탕 재료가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인숙산은 불안한데 숙지황, 오미자, 산수유, 구기자 들어가는 거 보면 이건 사람 스타일이 딱 나옵니다. 양적인 사람. 불안해. 이래. 그래서 이거 동의보감 하시는 분들 보면 어린애들 혼자서 불안해서 잠 못 잘 때, 불 끄고 잠 못 자는 애들한테 쓴다고 하는 게 애들은 또 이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게 잘 듣는 것 같아요. 어른들은 이거 먹고 소화 안 되는 사람 더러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만약에 쓴다면 좀 양적인 스타일에 쓰고 좀 불안하면 이런 온담탕 같은 걸 좀 가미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인숙산, 양적인 사람이 과잉되게 불안해 보인다. 이 칠정이 그 배속이 그 배속 중에 공포가 바로 신에 배속되어 있습니다. 공포가 오래된 사람들은 결국에는 신의 문제가 생겨요. 신의 기체가 생기든 신의 문제가 생깁니다. 오래된 사람. 그래서 이런 약들은 상당히 오래된 사람들입니다. 어떤 특정한 사건에 불안한 게 아니고 그 이후에 계속 뭐 무대 공포증이든 뭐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연골 모료를 같이 쓰는 것도 저는 상당히, 모료보다는 사실 저는 연골만 써도 됩니다. 연골 모료 같이 쓰는데 모료는 확실히 삽한 맛이 많아요. 삽한 맛이 많고 연골은 진정하는 맛이 많습니다. 쑥. 저도 이제 먹어보면 연골이 확실히 흥분돼 있을 때 먹으면 당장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이